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진영은 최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맵은 로스트 템플. 자, 여러분들 미니맵에서 두 선수의 진영이 가까이 붙어 있는 걸 보면서 어떤 느낌을 가지십니까? 네, 자, 8시 방향에 이기석 선수의 진영이 보입니다. 프로토스입니다.
지금 좀 재미있게 된 거는요.
네.
이기석 선수가 이 로스트 템플에서 지금 현재 프로토스로 저그 상대 2승 1패입니다.
네.
2승 1패고 그런데 한 번 질 때는요. 이길 때는 두 선수 모두가 사우론 스타일을 사용하지 않았었고 국기봉 선수한테 패할 때는 국기봉 선수는 엄청난 확장을 하면서 사우론 스타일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최진우 선수는 확장 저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석 선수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묘하게도 이기석 선수가 두 번 다 바로 이 위치, 이 한 8시 방향이랄까요?
네.
이 위치에서 두 번 다 적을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징크스로 따지자면은 계속해서 승리를 거뒀던 그런 위치의 메인 베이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기분은 좋겠죠?
자, 경기 시작하자마자 최진우 선수가 이기석 선수의 진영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볼 때요.
네.
이기석 선수 프로토스를 선택했습니다만은 그다음 많은 전력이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더블 넥서스를 통해서 빠른 확장을 통해서 어떻게 사우론식 저그를 제압하려고 했습니다만 그게 사실 어느 순간부터 막혀왔어요.
네. 네.
늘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최진우 선수 유독 확장을 빨리 하는 선수이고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강한 면을 보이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최진우 선수가 초반에 약점이 있거든요. 분명히 초반에 약한 면이 있어요.
네.
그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초반 더블 넥을 하는 것보다는 corsair로서 초반 overlord를 잡고요. 그 위에 빠른 리버 드랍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네. 경기 시작하자마자 벌써 앞마당에 hatchery를 짓습니다. 최진우 선수. 더블 hatchery 전법입니다.
이기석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인 아시리고 경기에서 테란을 선택하고 지금 로스트 템플에서 프로토스를 선택을 했는데요.
스포닝 풀을 짓고요.
차라리 이 로스트 템플에서 테란을 선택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해보거든요. 일단은 물론 결과가 지금 나봐야 아는 거긴 합니다만 일단 근데 아시리고에서 최진우 선수의 저글링 견제에 이은 fast lurker 이걸 도저히 못 막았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테란으로는 내가 오랫동안 이제 테란을 또 하지도 않았고 자신이 없다. 그러니까 차라리 요즘 이렇게 많이 즐겨 하고 있는 프로토스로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 모양인데 기본적으로는 아시리그보다는 로스트 템플에서 테란으로 더 할만합니다.
역시 지금 이기석 선수 예전에 봤던 식으로 저그 상대로 더블 넥서스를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더블 넥서스. 예.
포지.
똑같거든요.
이기석 선수가 이기석 필승 해법이긴 합니다. 필승 해법이긴 한데 문제는 이 이기석 선수의 전술을 상대편이 너무 많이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이기석 선수가 그 국기봉 선수와의 대전에서 패한 이후에 뭔가 연구를 했다면, 그래서 무한 확장을 하는 사오른 스타일 저그에 대해서 대책을 좀 세워놨다면 할만하겠죠. 그런데 어떠한 지금 대책을 세워놨는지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냥 가지는 최소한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제가 볼 때는요, 지금 9시 위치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빠른 앞마당 멀티를 확보를 하고요. 그 앞에 미네랄까지 프로토스가 무난히 확보를 하게 된다면 사실 프로토스도 굉장히 무섭게 되거든요.
네.
할만하죠.
예.
자, 일단 photon cannon으로 1차 저지선을 만듭니다.
지금 저글링들이 도착할 때쯤 되면 photon cannon이 완성되어 있을 것 같으니까 최진우 선수 저글링을 희생시키지 않고 살짝 빼죠.
네. 이 최진우 선수가 계속 경기를 치르는 모습을 보면 참 많은 수의 그 유닛으로 인해 전술을 즐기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인해 전술로 나서기 위해서는 보다 많은 곳의 멀티 지역을 확보해야 합니다. 역시 아니나 다를까 그 앞쪽에 있는 미네랄 지역에도 hatchery를 짓습니다.
네.
저거는 이제 이기석 선수가 이제 더블 넥서스를 하는 걸 이제 확인을 하고, 프로토스가 자원을 저렇게 두 군데서 이제 채취를 하게 되면은 저그는 훨씬 더 많은 자원을 채취하지 않으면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지금 최진우 선수 저 probe가 저렇게 마음대로 정찰을 하게끔 내버려둬서 안 되죠.
자, 이기석 선수의 probe가 최진우 선수의 진영을 한 바퀴 훑고 그리고
아, 이렇게 되면 이기석 선수가 이제 최진우 선수가 저 앞마당 쪽에도 hatchery를 또 지었다는 거는 이제 알았거든요.
hatchery를 짓고 있다. 네.
네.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기석 선수 그러면은 이런 타이밍에는 저렇게 photon cannon을 늘려갈 타이밍이 아니죠.
이기석 선수가 뭐 아주 뛰어난 선수고 그동안에 참 대단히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긴 한데 또 항간에서는 너무 경기를 안전제일주의로 운영을 한다 이런 지적도 있더군요.
네. 네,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이기석 선수 photo cannon을 3개를 건설했거든요. 그거는 이제 이 photo cannon을 무시하고 저글링이 본진으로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막겠다는 뜻이겠죠.
네. 네. 이기석 선수.
아, 또 그 김태목 선수와의 대전에서 보여줬던 sunken 러쉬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sunken으로 러쉬를 해서 뭐 밀고 들어가겠다는 그러한 것까지는 아니지만요.
상대편의 입지를 일단 막아놓고 경기를 풀어가겠다.
예.
그런 거죠. 예.
네.
일단은 지금 이기석 선수가 앞마당 멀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발전을 하고 유닛을 생산하는데 정신이 팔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걸 이용해서 이 적기지 앞에 지금 hatchery를 건설하고 있는데요.
이기석 선수는 예, 게이트웨이를 4개째를 올리고 있는데 저거는 zealot, dragoon 그리고 아콘을 가지고 정면 승부를 해가지고 저렇게 무한확장을 하는 저그가 약한 타이밍에 확 밀어보겠다.
4개째 게이트웨이. 네.
이런 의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최진우 선수 약간 무모한 몸일 수도 있어요, 지금.
그렇죠.
왜냐하면 공격 수단인 저글링 유닛이 별로 없거든요.
자, 최진우 선수 3시 방향에도 멀티를 시도합니다.
일단 국기봉 선수 같은 경우는 이기석 선수가 확장에 치중을 하면서 테크 트리를 빨리 올린다는 거를 간파를 한 다음에 저렇게 이제 확장을 계속 해나간 거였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기석 선수는 빠른 더블 넥서스를 하긴 했지만 유닛을 그 전 게임과는 달리 꾸준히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네.
지금 정찰을
아, 게이트웨이를 5개째 만들고 있습니다.
5개째 올리고 있네요.
결국 최진우 선수의 관건은 저게 빨리 sunken colony를 건설해야 되겠죠?
자, creep을 올립니다.
예, 지금 3개를 예, 한꺼번에 만들고
3개.
그렇지만 이미 이기석 선수가 발견을 했어요.
있는데요.
아까 probe로.
네.
Sunken colony가 제법 있다 그래도요.
Creep colony가 만들어지자마자 sunken으로 변태를 하는데 이때를 놓치지 않고 이기석 선수가 공격을 갑니다.
역시
네, sunken colony로 변태를 하고 있는 것부터 정확하게 찾아서 공격을 들어가는군요.
일단 저것을 이기석 선수가 놔두게 된다면 이기석 선수로서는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이게 이 경기에서 아주 중요한 관건입니다. 이기석 선수가 이 sunken colony를 물리치지 못한다면 대단히 어려운 상황에
못 뚫어요.
네.
빠집니다. 자, 4개의 sunken colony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최진우 선수 입지가 유리해지는데요.
이기석 선수 바깥으로 나가기 위한 교두보를 상대편에게 내준 꼴이 됐습니다.
굉장히 지금 많은 수의 zealot 확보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동 속도가 업그레이드된 zealot이 한 부대를 넘어가게 되면은 한 서너 개 정도의 sunken까지는 밀어붙일 수 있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만약에 한 부대 정도의 zealot에다가 6마리 정도의 dragoon이 뒤에서 이제 서포트를 해준다면은 저 대여섯 개의 sunken도 깰 수 있긴 있거든요.
네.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최진우 선수 lair를 업그레이드하고 하는 것은 예, lurker를 예상해서 lurker를 배치시켜서 보다 앞 전진을 막겠다는 것이건데요.
러커죠.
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예, 역시 이기석 선수로서는 리버밖에 없을 거예요. 저걸 뚫기 위해서는요.
그렇죠.
상황 판단이 참 빠릅니다. 이기석 선수. 자, 최진우 선수 지난번 김태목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여주었던 sunken colony 러쉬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 이 sunken colony 러쉬가 지난번 3, 4위전에서 이 최진우 선수가 개발해낸 필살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저렇게 되면은 이제 이기석 선수가 더블 넥서스를 완성을 하면서 앞마당의 앞에 있는 미네랄 only 멀티까지 확보를 하는 게 불가능해졌지 않습니까?
미네랄까지. 그렇습니다.
지금 볼 때 이기석 선수 로보틱스를 건설했지 않습니까?
예.
네.
저것은 어떤 리버를 이용해서 저 방어진을 뚫는 것이냐, 아니면은 본진이 허술한 틈, 최진우 선수의 본진이 허술한 틈을 타서 drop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리버 drop을 하는 것이냐. 네.
그렇죠. 그게 아주 좋은 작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예.
자, minimap을 좀 보십시오. 최진우 선수 엄청난 멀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zealot의 수는 아주 많아요.
네.
최진우 선수 본진 모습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자, 최진우 선수의 본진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아, 역시 방어가 허술하죠.
아, 방비가 허술합니다.
일단은 다만 zealot 한 4에서 8 정도라도 본진에다가 한번 drop을 해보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 이기석 선수. 이쪽에다가 지금 zealot을 모아둘 이유가 사실 없거든요.
예. 육상 유닛을 이동해서 나를 것 같은데요.
예,
네,
예, 좀
그렇죠.
셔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셔틀을, 예.
셔틀이 약 3대 정도가 완성되는 순간에 아마 지금 또 zealot이 이동 속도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아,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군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까지 됐다면 저의 필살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기석 선수.
그렇죠.
그리고 또 사실 직선거리는 대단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최진우 선수의 본진에 이기석 선수의 zealot이 drop됩니다.
아, 최진우 선수 이거는 좀 상당히 놀랍겠는데요.
자, 본진으로 drop이 갑니다. 최진우 선수 다소 당황한 듯하지요?
이기석 선수 일단 예, 드론들을 먼저 사냥하고 그 다음에 hydralisk den과 spawning pool을 먼저 깨야죠.
네. 네. 자, 뒤쪽으로, 본진 쪽으로 이 hydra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이기석 선수 대단합니다. 전 좋은 작전인데요.
자, spawning pool과 이런 그 수비를 하러 온 hydra를 먼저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hydra를 공격하고 있고요. 네, hydra의 숫자도 꽤 많군요. 자, 역시
네, 저렇게 되면은 마치 오히려 나의 본진에서 본진을 향해 이 밀려 들어오고 있는 그 적의 군대를 수비하는 듯한 형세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이기석 선수와 최진우 선수, 이 싸움이 승패의 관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실.
자, 이기석 선수가 최진우 선수의 본진에 drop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사실 spawning pool이라든지 아, 또다시 drop이 옵니다.
아, 그러면 계속 시간 나누고 있는데요.
네. 이겁니다. 이기석 선수의 필살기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수비를 하기 위해서 그 여러 유닛을 본진으로 보내고 있는 최진우 선수인데 사실 이번 drop에서 대단히 좀 당황을 한 듯한 그런 빛을 보셨습니다.
예. 예.
그렇죠. 최진우 선수.
네.
아, 당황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지만요, 제가 볼 때는 최진우 선수가 그래도 유리하다고 보는 게요. 이미 많은 hatchery가 건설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런 소모전을 하게 된다면은 결국 이 이기석 선수가 불리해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네. 자, 이기석 선수는 좀 중요한 건물을 한둘이라도 파괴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건물을 파괴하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결국 유닛 싸움에 의한 소모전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죠. 자, 또다시 드랍이 가는 듯합니다.
아, 지금 뭐.
네, 대단합니다. 이기석 선수는 다른 건 다 그만두고 제쳐놓고 본진 드랍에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장터를 다른 곳이 아니라 너의 본진에서 하자라고 마치 얘기하는 듯합니다.
그렇죠.
네, 이기석 선수 대단합니다. 지금 최진우 선수의 진영에서 대규모 드랍과 또 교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교전이 펼쳐지면서 사실 이 본진에 있는 자원을 채취하는 드론은 일단 자원 채취를 멈춘 상태입니다.
네, 일단 지금 이기석 선수가 끝없는 드랍을 이용해서 이 최진우 선수의 본진을 교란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원체 최진우 선수가 많은 확장을 했기 때문에 별 효과를 못 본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러게요.
수없이 많은 확장을 통해서 생산된 유닛의 수도 대단합니다.
네. 지금 육상은 최진우 선수가 다 먹었지 않습니까, 지금?
네.
아, 저 templar도 좋았는데요. 리버도 한 둘 정도를 한꺼번에 드랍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 들거든요.
네.
아, 지금 이제 최진우 선수가 거의 유리하다고 보여지는데
아, 또 드랍을 그래도 쉬지 않고 가는 모양이네요.
그거보다는요, 섬 쪽의 멀티를 빨리 생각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섬 쪽에도 멀티를 하고요. 그리고 최진우 선수가 여기저기 지금 멀티를 했는데 이쪽 저쪽에다가 그 zealot들을 좀 분산돼서 뿌려가지고 hydra들이 이렇게 뭉치지 못하도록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예. 그렇죠. 예.
네. 지금 저 11시 방향이에요. 11시 방향에 이기석 선수가 아까 이동을 했었거든요.
정찰을 하고 있네요.
그쪽이 혹시 멀티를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싶군요.
네, 지금 위쪽 섬에 프로토스 이기석 선수가 멀티를 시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요.
예, 네, overlord가 좀 보고 있네요.
네, 11시 방향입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이기석 선수가 멀티를 시도합니다.
저렇게 지금 최진우 선수가 보고 있는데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지금 이미 막혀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서 이기석 선수 대단히 많은 숫자의 photon cannon을 지어놓고 있습니다. 자, 5시 방향의 섬 쪽에는 아직 멀티가 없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해야죠. 이기석 선수는 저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최진우 선수가 여기저기 확장한 멀티, 그곳에서 수비 라인이 별로 썩 좋지 않은 곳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쪽에다가 기습적으로 계속 드랍을 해야 됩니다.
네, 본진을 공략하는 건 솔직히 안 좋죠, 지금 상태에서는요.
네.
이제는 본진에 대한 수비는 최진우 선수가 해놓고 간단 말이에요.
이기석 선수와 최진우 선수의 Semi Final 준결승입니다. 아, 그런데 가까운 쪽에 있는 멀티를 노리는 것이 아니고요.
근데 templar가 없어요, 지금.
네.
히드라가 만들어진 후에 러쉬를 갑니다. 자, 아마 이 셔틀 안에 templar가 타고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Psionic Storm을 사용해야 할 텐데요.
아, 일단은
아, Psionic Storm으로 드론을 노렸습니다. 이기석 선수. 자, 많은 수의 히드라와 이기석 선수의 zealot과의 교전입니다. 많은 수의 zealot을 떨어뜨려 놓긴 했습니다만 최진우 선수의 히드라가 원체 수가 많습니다.
예, 이기석 선수의 High Templar Psionic Storm 사용이 사실은 늦었어요.
그렇죠. 조금 더 일찍 사용을 했었어야죠.
네.
일단은 드론을 얼만큼 사냥하는데 성공했지만 아, 자원이 없지 않습니까?
아, 이기석 선수의 본진 자원이 모두 떨어졌습니다.
어렵게 됩니다. 그럼 이기석 선수 이제.
네, 결국 이기석 선수 뜻은 좋았습니다만은 결국 소모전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은 소모전 하게 된다면은 자원 확보, 예, 많은 쪽이 유리하죠.
자원이 많은 쪽이 유리하죠.
예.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것은.
예, 차라리 이기석 선수는 저렇게 zealot을 많이 만들어서 drop을 하는 것보다는 reaver와 그 zealot의 콤비를 그 drop을 했으면 어떨까.
그렇죠.
예.
그러면서 적의 멀티기지만 부시면서 다녀도 되는 거죠, 사실은요.
그렇죠.
자, 이기석 선수 좀채로 활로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기석 선수 입장에서 minimap을 봤을 때는 그야말로 숨이 턱 막히는 상황이 됩니다.
네.
자, 저 셔틀 안에는 뭐가 타고 있을까요?
High Templar가 있겠죠. 이제 드론에게 psionic storm을.
네, 드론을 공격합니다.
저는 이미 이제 소용이 없는 거죠, 사실은.
그렇죠.
이미 최진우 선수가 확보하고 있는 자원만 해도 엄청난 양일 겁니다.
예.
최진우 선수는 자원이 지금 남아돌 게 뻔하거든요.
일단 최진우 선수 이제 할 일은 뭐 hatchery만 무한히 늘려서 유닛만 무한히 생산해내는 거죠.
자, 글쎄요. 이기석 선수 이대로 이 수세를 역전시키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새로운 활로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일단 예.
지금 이 경기는 이기석 선수가 졌다고 봐야 됩니다.
네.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이기석 선수가 가지고 있는 기지는 앞마당 쪽에 있는 멀티, 그리고 섬 쪽에 있는 멀티 하나입니다. 지금 이 멀티 기지를 최진우 선수가 그냥 두고 있는 것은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지금 일단 최진우 선수도 감을 잡았을 거예요. 이겼다고 자신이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여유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자, 이기석 선수의 활로는 자, 다시 한번 본진이죠.
그리고
본진에 drop을 합니다. 이기석 선수.
아주 많은 수의 지금 Templar를 배치를 했는데요.
네. 저 많은 수의 templar로 과연 뭘 하려는 것인지.
자, 수비를 하러 오는 히드라를 Psionic Storm으로 공격합니다.
근데 최진우 선수 그러면서 아랑곳하지 않고 하이브로 업그레이드를 하는군요.
그러면서 역러시를 합니다.
역러시를 하는 거죠.
본진이야 뚫리든 말든 최진우 선수, 이기석 선수의 앞마당 멀티를 공격합니다. 이 앞마당 멀티가 깨진다면 그대로 경기는 종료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게 돌파되는 것이 시간 문제인 듯 싶습니다. 이기석 선수의 High Templar는 최진우 선수의 본진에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만, 자, 이기석 선수의 앞마당 멀티 지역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본진으로 돌파. 이기석 선수가 이 경기를 더 이끌어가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요?
네, 지금으로 봐서는 거의 게임이 기울어졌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 이기석 선수 포기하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게임입니다. 이 경기의 중요성이 그만큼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기석 선수 끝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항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쎄요. 일단 이 러시를 막아내는 게 큰 의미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요.
없죠. 예. 왜냐하면 이제 지금 자원 상태에서 지금 바닥이 났기 때문에 더 이상 육상 유닛
네,
예.
나오죠.
이기석 선수 열세를 인정합니다. 경기를 포기합니다. GG를 선언합니다. 안간힘을 써봤던 이기석 선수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항복을 선언합니다. 최진우 선수가 이기석 선수를 로스템플에서 이기면서 2연승을 추가합니다.